네, 백만개미 브런치 카페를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아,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어, 이 시간을 마련했는데 어, 이격도라는 겁니다. 글자 그대로 이격도, 음, 얼마큼 벌어져 있느냐, 어, 그게 주식 투자에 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 어, 매매 결정에 그런 얘기입니다. 하도 궁금해 하셔서 이거는 뭐, 어, 미리 말씀드리지만 기술적 분석의 하나의 방법이지 이게 뭐 전지전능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부분이 있다 하는 것 정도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나서 오늘은 이격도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격도가 도대체 뭘 말하는 거냐? 어, 그럼 여기에 나와 있어요. 주가하고 이동평균선 사이의 거리예요. 거리. 이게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아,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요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moving average잖아요. 그러니까 average, 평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평균으로부터 얼마큼 많이 떨어져 있느냐. 어느 쪽으로? 위 혹은 아래로. 어, 위나 아래로 이렇게 주가가 평균에서 얼마큼 떨어져 있느냐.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위로 많이 올라가 있으면 어, 이게 밑으로 좀 평균적으로 오겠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또 평균보다 훨씬 밑에 있다면 어, 평균적으로 좀 올라가겠네 이런 생각은 상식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런 상식을 근간으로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 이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이 침체냐 혹은 과열이냐, 어, 이거를 그냥 사, 아, 느낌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이거를 좀 지표상으로 분석해 보자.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가가 과열과 침체를 구분하면 우리가 당연히 그 다음에 뭐가 따라와요? 매매 타이밍. 과열이면 뭐요? 팔아야 되고, 침체면은 뭐요? 사야 되고, 그런 거잖아요. 그 타이밍을 잡는 보조 지표로 우리가 이격도라는 걸 쓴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기술적 분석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때마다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게 꼭 그 영양제 같아요. 어, 여러분 아시지만 갑자기 방송에서 어떤 영양제가 좋다 그러면 막 그게 뭐 그 홈쇼핑 이런 데서 엄청나게 팔리잖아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좋은 거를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좋은데, 이 막 영양제도 유행이 있듯이 물론 기술적 분석도 뭐 엘리엇 파동이 좋다 그러면 전부 엘리엇 파동에 몰입되고, 또 이격도도 이러면 모든 걸 이격도로 설명하려고 하는데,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기술적 분석의 하나의 방법이다, 보조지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옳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격도를 어떻게 구하냐? 이격도가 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기준점이 뭐예요? 이동평균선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주가가 얼마큼 어, 벌어져 있느냐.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그 이동평균선 moving average 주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오 일 이동평균, 뭐 이십 일, 십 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이동평균으로부터 주가가 얼마큼 벌어져 있느냐, 그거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난 건데, 이거는 진짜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인 침체와 과열의 기준, 예, 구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예, 그러니까 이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면 주가가 요 구십오 퍼센트 요 밑에 있으면 이걸 침체로 본다. 근데 주가가 요 위에 있다. 아, 이렇게, 예, 위에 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뭐 과열로 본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제 초과열은 뭐냐면 이렇게 높이 떠 있다. 아, 이동평균은 여긴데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다. 예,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으면 우리는 이거를 초과열이라고 한다. 근데 뭐 이게 꼭 맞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미만은 침체, 예, 백십 퍼센트 이상이면 과열, 그 백십오가 넘어가면 아, 이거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한다. 예, 그런 이제, 예, 일반적인 평균가를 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격도도 그런 일반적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이격도가 뭔지는 알겠는데, 그럼 이격도를 뭔지만 알면 안 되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활용하느냐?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상승 국면일 때가 있고 하강 국면일 때가 있고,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주로 이제 이십 일 이동평균과 육십 일 이동평균을 많이 씁니다. 어, 왜냐하면 뭐 오 일 같은 건 너무 단기적이니까. 어, 이십 일 이동평균. 어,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십 일이면 사 주죠, 사 주. 거의 한 달. 어, 한 달의 평균과의 관계를 이제 따져본다 이거예요. 상승 국면일 때 백육 퍼센트면 이때는 우리가 매도를 고려한다. 예, 매도한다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구십팔 퍼센트 수준이면 매수를 고려해 본다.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자주 말씀드리는 분할 매도, 분할 매수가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뭐 구십팔 퍼센트 되면 무조건 매수한다 이러면 <laughs> 안 되죠. 어, 매수를 고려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이제 매수 좀 해볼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십 일 이동평균으로, 어, 기준으로 봤을 때 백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면 어, 이거 좀 매도해볼까? 어, 이익을 좀 익절을 해볼까? 그러니까 어, 분할 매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뭡니까? 육십 일이 거의 삼 개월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하강 국면 때는 조금 달라요. 어, 하강 국면 때는 이십 일 이동 평균의 경우 백이 퍼센트 이상이면 이건 매도를 고려해야 돼. 왜, 왜 그럼 이렇게 여기는, 어, 백육이었다가 백이로 달라지느냐? 하강이잖아요. 하강. 예, 장이 위축된 거다. 그러니까 장이 위축될 때는 조금 먹고 나오자 뭐 그 얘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매도를 고려한다. 그리고 구십이 퍼센트. 여기서는, 어, 상승 국면일 땐 구십팔인데 왜 얘는 또 구십이냐? 이 장이 나쁘니까 더 많이 떨어져야 이제 그때부터 매수를 고려해보지, 조금 빠진 것 같고 아 이제 빠졌으니까 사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아, 말로 풀어서 얘기하면. 그 다음에 이제 육십 일 이동평균을 경우로 잡을 때 백사면은 매도를 고려하고 팔십팔 퍼센트, 어, 이건 제법 빠지죠. 이러면 이제 매수를 고려해 본다. 이게, 에, 에, 이게 무슨 정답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격도를 가지고 이십 일, 어, 육십 일 이동평균과 비교할 때, 그리고 경우의 수는 상승 국면이냐 하강 국면이냐를 판단할 때, 예, 이와 같은, 에, 기본점을, 쉽게 얘기하면 기준점을 놓고 우리가, 어, 평가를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중요하고 복잡하고 사실 이 페이지가 답니다. 이거는, 이거는 삼성전자의 그래프를 제가 캡처를 한 거예요. 어, 그런데 이날 보시자고요. 삼월 이십사일 날, 삼월 이십사일 날 여기가 보면 주가, 종가가 팔만 천 원에 끝났어요. 어, 팔만 천 원에 끝났고, 우리가 이제 이격도에서 자주 사용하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팔만 이천삼백칠십오 원이고 육십 일 이동평균은 팔만 삼천오백팔십삼 원. 예. 그러니까 이십 일이 조금 낮죠? 어, 육십 일보다. 예. 그 얘기는 뭐예요? 어, 최근에 많이 빠졌다. 이거 한 달이니까. 예. 그리고 삼 개월 평균은 팔만 삼천오백팔십삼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시장을 우리가 상승장으로 놓고 보면 상승, 이게 뭐 하락장은 아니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한번, 아, 앞 페이지에서 봤던 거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자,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 팔만 이천삼백칠십오 원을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보자. 여기다가. 아, 그 다음에 아까, 아, 이 일 점 영육, 어, 요게 넘어, 넘어가면 매도를 고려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계산을, 에, 곱해보면, 에, 팔만 칠천삼백십칠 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구십팔 퍼센트면은 우리가 매수를 고려한다. 그래서 얼마가 나왔어요? 팔만 칠백이십칠 원이 나왔다. 어. 그 다음에 그럼 육십 일로 한번 계산해 보자. 육십 일은 팔만 삼천오백팔십삼 원이에요. 어. 그래서 그걸 갖다 놓고 육십 일을 한번 계산해 보자 우리가. 자, 요거를 일, 그러니까 백십 퍼센트, 일 점 일이면 우리가 매도를 고려한다 그랬으니까 그 가격이 얼마냐? 구만 천구백사십일 원. 그 다음에 영 점 구팔, 이건 떨어졌을 때죠. 어, 이, 이 이동평균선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한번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하다. 그래서 그게 팔만 천구백십일 원이 나왔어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정리를 해보죠. 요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요 두 부분, 음, 그 이 수칙에 의하면, 이렇게 계산된 이격도 계산 방법에 의하면, 어, 어떤 문제가 나오냐, 결론이 예, 팔만 칠백이십칠 원부터 팔만 천구백십일 원 요 사이에서는 매수를 고려해보자. 그러니까 뭐예요? 이걸 어, 제가 즐겨 쓰는 말은 분할 매수 기간이다. 이렇게 에, 에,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이날, 이날 종가가 얼마였죠? 팔만 천 원이죠. 팔만 천 원이면 이게 여기에 해당됩니까? 안, 안 해당됩니까? 해당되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때 샀어야 된다. 이격도에 의해서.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올라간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이 표현은 안 나와 있지만 그럼 얘는 언제 파냐? 어, 언제 파냐? 여기서 이미 이 답을 얘기해 줬어요. 어떻게 해요? 팔만 칠천삼백십칠 원에서 구만 천구백사십일 원 사이에 이게 부-, 매도 고려 구간이다 이거예요. 그럼 요 사이에서 분할 매도하면 된다. 어, 뭐 이것만 보면 주식 투자 끝난 것 같죠? 아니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런 거고, 어, 뭐 이게 맞는 경우도 있지만 또 안 맞는 경우도 있고, 또 이격도 하나만으로 모든 시장의 주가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데는 어, 턱없이 부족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거를 또 하나의 방법으로, 기술적인 방법으로 이것도 점검해보고 저것도 점검해보고 뭐, 어, 그럴 필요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하시면, 예, 주식 투자하는데 그래도 또, 어, 활용해 볼 수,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팩터가 하나 더 생긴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걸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아 이거 계산해서 나오면 이 절대치대로 나는 무조건 매매한다 그러시면 오히려 낭패를 보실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예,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예, 드립니다. 근데 어쨌든 간 저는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예를 하나 들어드리기 위해서 어, 삼, 잘 아시는 그냥 삼성전자 그래프로 어, 과연 이렇게 떨어졌을 때 우리가 삼월 이십사일 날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랬었나 어, 하는 거를 한번 짚어본 겁니다. 자, 제가 이거를 여기에 <laughs> 어, 무시무시하게 경고 이렇게 해놨어요. 왜 그러냐면 이건 그냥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이격도는 반드시 보조지표를 이용해야 돼요. 어. 이걸만 믿고 어, 이격도가 이런 시그널을 보냈기 때문에 난 무조건 산다, 난 무조건 판다 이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이것만, 이격도만 이, 이용해 갖고 어, 투자에 성공하는 <laughs> 경우는 거의, 뭐 거의 극소수에 불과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one of them, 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여러 가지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늘어나는 건 그만큼 주식 투자에 성공할 확률을 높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주린이에서 이제 벗어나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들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이거는 참고용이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격도 자체가 이걸 가지고 매수 매도를 결정하는 그런 이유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왜 샀, 이, 이때 이 종목을 왜 사셨어요? 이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아, 뭐 이격도가 얼마 나와서 샀습니다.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다른 펀더멘탈이나 다른 뭐 기술적 분석 중에서 어, 다른 이평선 간에 서로 어, 상관관계나 뭐, 어, 그다음에 뭐 거래량이나 이런 거 다 따져보고, 어, 그리고 다 괜찮았는데 이격도도 괜찮다. 아, 뭐 그러면 그게 이제 참고용이죠. 어, 근데 이것만 가지고, 어, 매매를 결정진다 이런 거는 굉장히, 어, 위험스럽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도대체 이격도가 뭔가, 아, 그러니까 이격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어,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것만 가지고 전체적인 매도 매수를 판단하시면, 어, 정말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기술적 분석의 한 방법인 이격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브런치 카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